라오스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이시라면 무엇보다 다양한 먹거리와 쇼핑거리가 즐비한 야시장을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 다녀온 몇 군데 같이 올려봅니다. 먼저 루앙프라방야시장 방문했습니다. 한낮엔 조용하던 북부도시 루앙프라방은 오히려 밤이 되면 엄청 북적입니다. 매일 저녁 5시부터 야시장이 열린대요. 야시장이 열리는 도로를 통제하며 야시장 상인들은 천막을 펼치고 장사 준비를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은 6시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시장은 매일 오후 6시부터 11시까지 운영합니다. 여긴 초입 오른편엔 음식, 왼편 길엔 잡화 이리 구분되어 있어 구경하기 편합니다. 루앙프라방 야시장의 기념품들은 무척 다양하고 가지각색이었습니다. 거의 수공예품으로 은으로 만든 게 예쁘더군요. 특히 노천 좌판에는 알록달록한 티 코스터와 파우치, 라탄 가방, 그림, 엽서 등 갖가지 물건들이 눈길을 끕니다. 라오스산 커피와 전통 증류주인 라오라오가 좋은 기념품이 된다고 산다는데 전 그냥 야시장 풍경이나 담고 가벼운 의류 몇 점 볼까 합니다. 라탄 가방도 작은 손가방부터 시작해서 크로스백, 장바구니 등 크기와 종류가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이 시장은 원래 소수민족인 몽족 사람들이 모여 수공예품을 판매하던 장소가 커져서 지금의 루앙프라방 야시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여러 기념품도 팔고 현지 음식이나 물건 역시 싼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 보니 관광객 말고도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장소입니다. 예쁜 그릇, 스카프, 지갑, 소품, 기념품, 옷들을 판매하고 있어서 루앙프라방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물건이 거의 수공품이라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오후 9시쯤 피크입니다. 근데 하나 특이점이 있는데 다른 동남아 국가 야시장과는 달리 호객행위가 없습니다. 마음 편히 구경하고 가격 물어봐도 좋은 야시장이라 그 점은 너무 좋았습니다.
유명한 코끼리 반바지에 원피스부터 시작해서 라오스 느낌을 잔뜩 묻힌 치마에 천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의류는 단품이 위나 아래나 4달러 정도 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 길은 입구부터 국립박물관까지 약 450m 거리에 노점들이 쭉 줄지어 들어서 있습니다. 도로 위 한 줄로 길게 형성되어 있어 둘러보기 좋습니다. 나이트 마켓은 전형적인 동남아 야시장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희한하게 사람은 정말 많고 여행자들로 붐비는데도 보통 야시장처럼 시끄럽지 않아서 신기했습니다. 이제 들어올 때 오른편에 있던 먹거리 코너로 들어가 봅니다. 광장에는 많은 테이블과 의자들이 놓여 있어 편하게 앉아서 식사할 수 있으나 제일 핫한 시간대에 오시면 앉을 자리가 없어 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시거나 합식을 하셔야 합니다. 피자, 족발을 시작으로 꼬치류, 해산물, 생과일 주스, 타코야키, 반미 샌드위치, 그리고 한식까지 다양한 나라들의 대표 음식이 한자리에 모여 있네요. 이모네라고 분식 파는 것도 보입니다. 특히 김밥, 라면, 떡볶이 등을 파는 K푸드 이모네는 인기 있어 많은 손님이 찾고 있네요. 이처럼 먹거리 코너엔 라오스 전통 소세지와 면 요리인 카오소이, 각종 꼬치구이, 열대 과일 주스 등 먹을거리가 천지입니다. 이상으로 루앙프라방 야시장 둘러보았고, 이 인근에 새벽시장도 열린다니 새벽에 나와 새벽시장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루앙프라방 나이트 마켓, 그러니까 루앙프라방 야시장에 다녀왔는데, 그곳에서 가져온 전리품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집사람이 사고 싶어하는 게 몇 가지 있었는데, 그나마 가격도 적당하고 자기 마음에 든다 해서 몇 가지 샀습니다. 덕분에 저도 하나 얻어 건졌습니다만은, 그 가격이나 어느 걸 가져왔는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집사람 바지 샀는데, 하나에 3달러, 두 개에 6달러. 흥정해서 집사람 흥정을 잘하니까, 집사람 흥정해서 5달러에 요거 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제 거 제가 하나 얻어 제 거 하나 얻어 걸렸다 했죠. 요 티를 하나 샀는데, 또 제가 평소 개량한복을 좋아하는데 개량한복 재질인, 그 여름천에, 디자인도 깔끔하더라고요. 요거는 7달러인데 6달러 좋답니다.
이제 루앙프라방 새벽시장 담아봅니다. 이곳은 전날 다녀온 야시장 끝부분에 위치한 유명한 왓마이 사원 옆 골목 길게 위치해 있어 찾기 쉬운데요. 오전 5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영업합니다. 지금은 6시 30분 정도인데 완전 오픈된 상태는 아니고 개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새벽시장은 야시장과는 다르게 규모가 크진 않네요. 전체적으로 좁은 긴 골목길을 사용해 열리고 있는데 통로가 작아 조금 불편합니다. 하지만 야시장과는 달리 파는 물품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시장 그 분위기입니다. 루앙프라방 새벽시장은 단순한 상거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생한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채소와 고기, 향신료와 빵, 그리고 사람들의 표정이 생존을 위한 노동의 현장입니다. 야시장에서 느낄 수 없던 활기가 넘치는 시장입니다. 생선은 메콩강에서 잡은 민물고기랍니다. 여기도 호객행위는 일절 없고 이른 아침 시간의 시장이라 분주한 느낌은 많이 들어 구경하며 길을 바꿔가는 느낌입니다. 아침 대용으로 먹기 좋은 식음료뿐 아니라 과일, 야채, 생선 등 우리네 전통시장처럼 가공되지 않은 식품 파는 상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재래장에서 빠질 수 없는 조금씩 가져온 물건을 파는 할머니들. 루앙프라방 주민들의 식재료를 책임지는 아침 시장으로 루앙프라방 각 마을에서 공수한 신선한 육류와 과일, 채소 등의 식재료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 많은 현지인들이 찾는 시장이랍니다.
활기가 넘치지요. 아침에 이리 새벽시장 다녀오니 기운이 확 솟더군요. 루앙프라방 오시면 이 새벽시장 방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탁발 공양 체험하는 왓마이 사원 옆이라 탁발 체험하시고 이리 구경 오시면 동선도 괜찮고 아침 활기 받아 가실 겁니다. 이제부터는 방비엥야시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비엥 야시장은 지금 보는 카미 호텔에서 워킹 스트리트 호텔까지 한 줄로 길게 쭉 약 200m 정도입니다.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열리는데 대체적으로 루앙프라방과 비슷한 제품 팔아 크게 구경할 건 없습니다. 규모는 루앙프라방 야시장보단 작고 여긴 젊은이들 많이 찾는 방비엥이라 그런가 기념품 위주가 태반이고 음료나 맥주, 음식 파는 곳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도 호객 행위는 없어 구경하기엔 너무 좋습니다. 방비엥만 들리신다면 몰라도 비엔티안이나 루앙프라방 들리시는 분은 크게 볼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한 곳은 둘러보십시오. 다른 동남아 국가랑은 달리 이곳 라오스는 호객 행위가 없어 마음 편히 둘러볼 수 있어 너무 쇼핑하기 좋습니다. 여기가 야시장 끝부분입니다. 방비엥 워킹스트리트 호텔이 오른쪽에 보이네요. 라오스 여행 오시면 한 번쯤은 야시장 들러 흥정도 해가며 현지인들의 삶을 살짝 엿보는 시간 만들어 가시길 희망하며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칩니다.